제 영상엔 주식에 관한 인사이트가 전혀 없고요. 주식 투자 노하우가 전혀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제 은퇴 중인 일억은퇴입니다. 일억으로 은퇴 생활이 가능한지 테스트 중에 있습니다. 어제 나스닥이 하락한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어제 매수를 조금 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두 달 만에 추매를 좀 해봤는데 영락없이 떨어지네요. 현재 쓰고 있는 증권사 종목들이 모두 마이너스인 관계로 어제 증권사 새로 열어서 시작했는데 이번에도 플러스 계좌를 만드는데 실패했습니다. 케이비증권으로 열었는데 원화를 달러로 안 바꿔도 원화 매수도 되고 단타로 들어가기에는 환전 수수료가 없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지난주 일주일간 잘 올라가다가 하필 또 어제 매수하니까 바로 하락을 해버리네요. 티큐 기준으로 바닥에서 이십 퍼센트 넘게 상승해서 약간 조정받을 것 같더라니 역시나였습니다. 솔직히 하락장이 길어질 것 같아서 추매를 안하고 있었는데 이 주 전부터 제 영상에 주구장창 올렸던 내용인데요. 유월 이십오일부터 칠월 이십육일까지 십이 년간 평균 십오 퍼센트, 백 퍼센트 상승 구간 백데이터를 보면서 이번에 백데이터만 믿고, 백데이터만 믿고 속는 셈 치고 해보자는 마음으로 들어갔습니다. 데이터가 이번에도 맞을지 칠월 말에 가봐야 알 수 있겠습니다. 어제 제가 매수한 금액이 약 일천만 원인데 천만 원으로 티큐 전고점 돌파 시 수익 금액이 얼마인지, 전저점 돌파 시 손실이 얼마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고점 돌파 시는 약 이천이백만 원 수익이고요. 전저점 돌파 시는 육백칠십만 원 손실이 예상됩니다. 지금 이 시국에 양심 없이 전고점 돌파까지 바라는 건 아니고요. 일단 바닥이라도 좀 다지면서 조금씩 우상향하면서 어느 정도 회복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계속 일억으로 은퇴 생활이 가능할지 아니면 자, 잔고 다 털어먹고 어딘가 일터로 끌려가는지 계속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도 기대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